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요한계시록 16장 내용은 심판에 관한 시리즈 가운데서 마지막 세 번째 심판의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일곱 대접의 심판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쭉 읽어왔던 이 심판의 시리즈가 세 가지가 있었죠. 일곱 인애에 대한 심판, 그리고 일곱 나팔에 대한 심판, 그리고 세 번째 이 심판 시리즈가 일곱 대접에 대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이 심판의 내용들은 비슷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점차 더 강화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일곱 대접에 대한 이 심판에 관한 서론적인 말씀은 어제 15장 1절 말씀에 보면은 그 심판이 시행되기 전 이렇게 말씀하셨죠. 15장 1절 보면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마지막 재앙이다. 이렇게 이 대접 심판에 관한 서론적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16장 1절 구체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또 다시 서론적인 말씀이 소개가 되는데요. 본문 1절 말씀 보시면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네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땅에 쏟는다. 여기 1절 끝에 있는 땅과 이제 첫 번째 천사가 첫 번째 대접을 쏟았을 때 땅에 쏜 것과는 약간 의미가 다릅니다. 1절에 주어진 이 땅에 쏟는다 이 말은 그 심판의 대상 전체를 말하는 것이고요. 여기 2절에 첫 번째 천사가 쏘는 그 대접이 부어지는 곳, 이 땅은 말 그대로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말이 사용이 되는 것 같지만 실제적인 의미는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재앙이 꼭 7가지로 이렇게 하느냐? 우리 출애굽기 보게 되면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종살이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내셔서 구원하셨는데 요한계시록에서는 계속 일곱, 일곱, 일곱 이렇게 말하느냐. 이 요한계시록에 있어서 숫자적인 상징이 굉장히 강한데요. 이 7이라고 하는 게 완전수에 해당됩니다.
소아시아에 실제하고 있었던 수많은 교회 가운데서 몇 교회를 뽑았어요? 7교회를 샘플링을 뽑아서 소아시아의 7교회에 주님이 메시지를 주시면서 세계 그 당시에 있는 모든 존재하는 교회들이 이 7교회 안에 포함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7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수, 그리고 전체를 대표한다, 이런 의미에서 7이라고 하는 숫자를 계속 사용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3장 끝부분에 보면 짐승의 표를 받고 이마에 그리고 손에 표를 받는 사람들 세보니까 666이더라. 666이라고 표시가 되는 것은 이 완전수에 비해서 모자란다는 겁니다. 모자라는 그런 수로 말하는 그런 뜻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심판이 7가지로 된다는 것은 철저하고도 완전한 심판이다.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 7이라고 하는 숫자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의 강도가 더욱 심화되는 그런 내용들을 잘 보여주고, 이 심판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에 관한 심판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구원을 받아서 그들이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이 두 가지 면으로 이 심판의 목적은 시행이 된다. 이것을 우리가 굳게 붙잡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절 가서 보면 첫 번째 대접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는데, 첫 번째 대접은 어디에 부어지느냐? 땅에 부어지게 됩니다. 그랬더니 결과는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이렇게 소개됩니다. 이 재앙에 대한 이 심판은 구약의 가장 선명한 구원의 그림을 보여주는 출애굽 직전에 애굽에 내린 심판과 많은 면에서 이렇게 서로 공유되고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도 보면 심판 가운데 그게 나타났죠. 이 독종이 발하게 되면서 애굽의 백성들에게 심판이 시행되는 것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대접을 땅에 쏟았더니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택하심을 받지 못한 사람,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발하는 모습이 표현이 됩니다.
두 번째 대접을 이제 쏟으라 해서 붓는 대상은 바다에 이 대접에 부어지게 됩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었다. 그래서 바다 가운데 사는 모든 생물이 죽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접의 경우는 강과 물 근원에 그 대접을 부었더니 역시 그것도 피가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도 애굽에 내려졌던 심판 가운데서 피로 변하게 되는 그 사건이 있게 되면서 애굽에 큰 재앙이 내렸던 것과 우리가 같이 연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심판이 시행되니까 어떠한 반응이 나타나느냐. 천사가 선언하는 말씀은 5절과 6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로우시다. 이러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이어진 말씀 6절 보면 왜 그러냐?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천사의 음성이 들려지게 됩니다. 7절에 또 제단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제단이 어떤 곳이었나요? 신앙 때문에 순교를 당했던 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신원해달라고 원수를 갚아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곳, 바로 그것이 제단이, 하늘의 제단, 그걸 말해서 이 땅에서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서 대적을 심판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곳을 말하는 겁니다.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나님의 심판은 옳고 의롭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모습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렇게 시행되고 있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대접은 어디에 부어지느냐면 해에 부어지게 되는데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운 일이 있게 되고 그러한 심판이 있게 되는 중에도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9절 보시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는다. 이렇게 표현됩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극심한 심판을 경험하게 될 때에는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돌이킬 것 같은데 도리어 반대로 오히려 그들의 마음이 더 완악해져서 죽을 때까지 비방하는 그런 악한 모습을 드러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다음 다섯 번째 대접 심판이 부어지게 될 때도 역시 이 사람들의 반응이 죽어가면서조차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1절 또 우리가 읽는 말씀 마지막 절에서도 보면 그 무서운 심판이 시행되는 중에도 하나님을 비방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그것입니다. 자기의 소속대로 간다 하는 거예요. 자기가 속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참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시련과 환난과 박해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들의 신앙을 인내로 지켜내는 길을 가는가 하면 반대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 소위 짐승의 표를 받는 그런 사람들로 상징되는 모든 이들은 아무리 그 환난 또 심판 이러한 재앙들이 임해도 그들의 마음은 그것으로 인해서 돌아서지 않고 도리어 자기의 길을 결국은 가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종말에 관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면서 사람들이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를 다른 사람들에게 내어주고 또 임금이 너희를 잡아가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께서 너희에게 하실 말씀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을 붙들고 의뢰하고 그 믿음을 굳게 붙들면 내가 무슨 말을 할지, 내가 죽음의 위협을 당하는 순간이 올지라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붙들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주께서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수많은 박해를 당하면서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죽음을 당하고 화형을 당하고 짐승들의 밥이 되기도 하고 그런 많은 거센 시련과 순교를 당하는 그런 와중에도 어떤 일이 생깁니까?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그런 생명의 그 갈림길 앞에 서게 될 때 주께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무서운 그런 시련과 박해 가운데서도 오히려 천사같이 그들의 얼굴이 바뀌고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이 로마 제국의 이런 악을 행하는 자들이 쳐다보면서 어떻게 저 사람들이 저렇게 죽을 수 있냐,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는 일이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내 힘으로 장차 어떤 일들이 닥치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두려워 떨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도리를 굳게 붙들고 그 믿음을 잘 간수하고 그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일에 우리가 마음을 쏟으면 우리가 살면서 어떤 일들을 당하게 된다 하더라도 우린 그 일로 인하여 두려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다섯 번째 대접은 어디로 쏟아지느냐? 짐승의 왕좌, 대적자들에게 그 심판이 그대로 시행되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섯 번째 재앙, 짐승의 왕좌에 쏟아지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앞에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정결함을 말미암아 하늘 하나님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치 않는 악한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이 심판의 내용, 주일날에 말씀드렸다시피 12절부터 21절 마지막 내용에 보면은 사탄과 그의 모든 동맹자들에 대한 심판이 부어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13절 한번 보세요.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 짐승의 입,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다. 용은 사탄을 말한다 그랬죠. 짐승의 입, 세상적인 권세를 등에 업고 그리스도와 교회를 박해하고 성도를 박해하는 그런 대적하는 자들. 거짓 선지자의 입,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라 그랬죠. 거짓된 종교와 미혹으로 인하여 그들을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이러한 동맹자들에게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말하죠. 그리고 세상에 한복판이라고 말하는 이 큰 성 바벨론에도 역시 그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말해줍니다. 19절 보게 되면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교회와 성도를 대적하고 반대하고 하는 이 모든 세력들은 결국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 의해서 심판으로 다 그들이 패망하게 되고 망하게 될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분명한 일임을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 어려운 일을 만나면 우리는 회개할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그 회개가 아무나 되는 게 아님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돼요. 아까도 9절과 11절, 21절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회개하고 돌아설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하고 죽을 때까지 그러다가 죽는 모습을 보여줘요. 우리가 성도로 살면서 어려운 일 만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 어떤 잘못이 있어 그런 게 아닌가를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는 것은 성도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입니다. 회개를 왜 합니까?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입혀주신 의의 옷을 깨끗하게 잘 간수하고 관리하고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목적을 위하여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 속에서 우리 자신을 잘 지켜가고 영적인 많은 이런 대적들 앞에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승리를 안겨다 주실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으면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주 앞에 불러주시고 또 오늘도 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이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내용들을 저희 가슴에 잘 교훈 삼아서 마지막에 때 가운데 마지막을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 신앙적으로 더 굳건하고 더욱더 든든히 서서 이 마지막 때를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시고 또 교회와 성도들을 대적하는 모든 사단과 그의 모든 세력들이 주의 엄위롭고 공의로운 심판 아래 모든 것이 다 그들을 멸망할 것을 저에게 보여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붙들고 저희를 의롭게 하신 그리스도를 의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를 힘써 따르며 섬겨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